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류승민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정말 다사다난한 그런 한 해였죠. 자, 우리 이천이십일 년 희망찬, 어, 한 해가 되길 바라고요. 여러분들 백 퍼센트 합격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 년도, 어, 피엘씨 부산의 첫 강의를, 어, 했습니다. 처음에 부산에 내려올 때 그 열차 안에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부산 하면 좀 강한 이미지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런 생각 갖고 제가 첫 수업을 진행을 했을 때 학생들의 그 강함보다 부드러움을 더 많이 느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그런 성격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서울에 대한 갈망이 그 누구보다 강했습니다. 서울로 한양대, 성균관대, 서강대, 중앙대, 경희대 등 그 서울로의 그 욕망이 굉장히 크다는 걸 제가 첫날 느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올해도 그 열정 그대로 느끼고 있고요. 자, 우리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쉽지 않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우리 이과 학생들 중에 수학이 힘든 학생, 그 다음에 문과 출신 학생들이 우리 편입수학 도전을 많이들 합니다. 그 이유는 이공계 편입이 그래도 좀 수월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리고 쉽게 생각해서 들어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. 그러나 편입수학 결코 쉽지 않습니다. 힘든, 힘든 친구, 그리고, 어, 우리 수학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, 제가 방향을 제시할 거예요. 그 방향대로 따라온다면 우리 수포자들, 그 다음에 문과 출신 학생들 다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제가 방향을 제시를 해도 그 방향으로 가지 않고 나름대로 그 방향을 만들려고 하는 학생들, 그런 학생들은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. 제가 그 방향을 제시할 겁니다. 그 방향대로 잘 따라오시고, 우리 피엘씨 부산은 자, 저 유승민과 그 다음에 우리 연구 강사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조교들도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잘 활용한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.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학생들 걱정 참 많으셨죠? 그 중에 하나, 학업에 대한 중단이 좀 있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피엘씨 부산은, 어, 안전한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고, 그리고, 어, 선생님도 마스크를 꼭 쓰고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뭔가 위축된 것들이 많을 거예요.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피엘씨 부산은 더욱더 강화된 방역을 시행할 것이고, 그 다음에 백신도 나왔잖아요. 자, 여러분들의 그 갈망, 학업에 대한 그 갈망, 그거를 편입으로 한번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? 수학은 류승민, 영어는 피엘씨 부산의 우리 영어 선생님들 한번 믿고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 년 피엘씨 부산의 첫 강의를 했습니다. 네, 어, 작년에 성과가 어땠는지 서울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. 지금 이걸 촬영하고 있는 시기가 우리 이월 중순입니다. 최초합, 그 다음에 일 차 추합 정도 발표한 그런 시기인데요. 어, 한양대, 성균관대, 서강대, 이화여대, 중앙대 등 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좀 했습니다. 정말 자랑스럽고요. 그 기운 이어서 저는 더욱더 큰 성과를 피엘씨 부산에서 내고 싶습니다. 화이팅! 이천이십 년 대비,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대비 선생님은 최고의 성과를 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대비에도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. 그리고 경남 우리 부산권 학생들은 제가 내려오는 이 피엘씨 부산에서 편입수학을 같이 한다면 우리 충분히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. 선생님의 꿈, 여러분들을 서울로, 여러분들의 꿈 서울로 모두 함께 이뤄보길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